그거지.
아니, 치킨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다리가 영어로 뭐야?
레그.
닭가슴살?
닭가슴살?
<laughs> 아, 역시 치킨은 존마틴?
여러분, 오늘 제가 드디어 졸리비를 왔어요. 필리핀 2달 동안 살면서 계속 어딜 다니면서 jollibee 브랜드를 굉장히 많이 봤는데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어요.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먹어보지도 못하고. 그래서 오늘 드디어 저의 dogoba 제이가 쏜다.
아, 내가 항상 쓰는데 뭘 제이가 쏜다.
형이 허락을 해주셨잖아.
오케이, let's go.
오늘 jollibee 가시죠. 햄버거랑 슈퍼밀 세트 주문을 해봤거든요. 종류별로 다 담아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세트 메뉴를 하나 시켰고요. 치즈버거 세트 하나 이렇게 시켰습니다. 지점이 몇 개였지? 1000개? 1100개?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한번 현지에서 가장 대중적으로 즐길 수 있는 jollibee 한번 먹어볼게요.
이게 치즈버거?
치즈버거. 이게 치즈버거예요. 베이컨 치즈버거.
간단하네. <laughs> 조촐하네.
<laughs> 베이컨 한 장. 그 다음에 뭐 패티가 있나요? 아니, 고기 패티 하나, 치즈. 햄버거가 진짜 작아. 햄버거가 진짜 작고 입이 큰 사람들은 세 입이면 그냥 다 아웃돼.
그거지.
프렌치 후라이.
어때?
Spicy French fry. 금방 나와서 그런지 맛있어요.
맛있어?
네. 그 다음에 이거 한번 개봉 한번 해보겠습니다. jollibee 슈퍼밀 박스. 이 구성이 아주 알차지 않아요? 구성이 알차죠?
이렇게 4개가 들어있는데 150페소, 3,500원. 우리 한국 가면은 햄버거 하나 가격.
뭐야?
뭐지?
<laughs> 걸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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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다. 눈치 빨라, 눈치만 늘었다, 처음에. 자, try.
한번 먹어볼까요? 아니, 어디를 프랜차이즈를 가도 밥이랑 치킨은 항상 있어요. 치킨이 주식인 것 같아요, 필리핀에서는. 여러분 보세요. 떡밥입니다. 떡밥. 좀 뜨거워서 이게 못 보여 먹겠는데 이거.
떡밥 챌린지다, 떡밥 챌린지.
아니, 치킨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야, 맨밥만 먹어도 맛있어. <laughs> 반찬 먹어야지, 빨리 반찬.
제가 좋아하는 치킨. 치킨을 시킬 때 주문할 때도 닭가슴살이랑 다리 이게 두 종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닭가슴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닭가슴살을 먹고 다리를 좋아하시는 분은 다리를 달라고 하세요.
다리가 영어로 뭐야?
레그.
닭가슴살?
닭가슴살?
<laughs>
닭가슴살 뭐지? 먹을게요.
응. 아, 역시 치킨은 존마탱? 존마탱?
짭짤하니 <clears throat> 후라이드 치킨 먹는 느낌. 다음은 이 스파게티입니다. 소세지 햄 있잖아요.
응.
햄이랑 이제 토마토 소스? 이 졸리비만의 특제 토마토 소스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. 네. 먹어볼게요. 제가 입이 좀 커가지고요.
아, 이것도 맛있어?
맛있어. 슈퍼밀 세트는 전부 그냥 두 입이나 세 입 안에 끝나는, 네, 양. 맛이 좀 강해가지고 밥이 꼭 필요해요.
조화가 되게 좋네. 그치, 전체적인 음식 밸런스가 좀 되게 좋은 거 아니야?
밸런스를 잘
아, 입에서 자꾸 왜 떨어져?
한 끼 식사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이유가 있네요. 간단하고 싸고
음.
빨리 먹을 수 있는.
근데 필리핀 그 기본 salary를 계산하면은 기본 월급 하면은 졸리비가 되게 저렴한 음식은 아니라고 들었거든 나는.
우리 기준에서 엄청 저렴한 음식입니다.
음. 그치. 이렇게 다 사고도 3, 4천 원이면 먹을 수 있는 거니까.
세트 중에 하나인데 함박스테이크.
저는 이거 소스가 좀 적응이 안 돼요.
왜, 무슨 맛인데?
네? 맛을 표현할 수가 없어요. 그냥 밋밋한 소스? 약간 좀 5점 만점이라면 한 3.5점? 치킨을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치킨이 가장 맛있고요. <laughs> 치킨 가장 맛있고, 그 다음에 스파게티, 미트볼 스파게티, 미트볼 스파게티, 그 다음에 햄버거.
밥은?
밥은 그냥 우리가 <laughs> 항상 우리 일상적으로 먹는 그런 밥맛. 여러분 이거 보세요. 다 부셨습니다.
한국 패스트푸드점과 좀 비교를 한다면 맛에 대해서
체인점. 당연히 한국이 맛있긴 하지만 세트 구성이 잘 되어 있어요.
저렴하게.
또 가장 좋은 장점은 뭐 저렴한 거? 저렴한 거? 저렴하게 많이 먹을 수 있는 거? 가성비?
왜 필리핀 사람들이 졸리비를 좋아하는지 이해가 가?
푸짐하게 싸게 먹을 수 있어서. 그리고 지점들이 워낙에 많으니까, 유명하니까. 지점들이 굉장히 많은 게 또 영향인 것 같아요. 사람들이 계속 쳐다보면 쳐다볼수록 정이 간달까? 저처럼. 아, 맞다. 깜빡할 뻔했네.
아, 맞다. 형이 그거 사오라 그랬잖아.
그 피치망고 파이.
영상 끝, 영상 끝. 여기까지 빨리 마무리.
jollibee 여기서 먹방 마무리 할게요.
어, 어.